안녕하세요 여러분, 5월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아마 3월 이후로 지금 처음 돌아온 것 같아요. 너무 오랜만에 <laughs> 영상을 가지고 왔죠. 제가 3월 영상에서 여러 가지 양말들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입고 있는 가디건, 어떤 가디건인지 다들 아시겠나요? 네, 저희 포근 까베기 가디건 드디어 다 떠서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 네, 뜨긴 떴지만 여기 보면 뭔가 허전하죠? 네, 맞아요. 아직까지도 이렇게 단추를 다 달지 못했어요. <laughs> 아직 단추를 다 달지 못했지만 어쨌든 여기까지 전체적으로 완성은 다 끝났다는 거. 그리고 세탁도 한번 했습니다. 제가 지금 소매가 너무 짧게 떠진 상황인데요. 네, 여기 포근까베기 가디건 리뷰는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그동안 봄, 여름 동안에는 아무래도 정말로 날씨가 좀 따뜻하고 더워져서 그런지 이렇게 대바늘로 조금 따뜻한 겨울 의류 뜨는 게 별로 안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끝낸 다음에는 이것저것 코바늘 소품을 많이 떴어요. 코바늘 소품을 많이 뜨고 그 다음에 코바늘 의류도 한번 떠보았어요. 제가 그동안 뜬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있는 것들도 어디에 사용했는지 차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제가 보여드릴 작품은 바로 여기 있는 짜잔! 여기 잘 보이실까요? 네. 자스민 티코스터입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에 처음으로 올렸던 영상에서 여러 가지 실 하울들을, 특히 바늘이야기에서 샀던 실 하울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때 제가 구매했던 실 중에 기자 샤벳이라는 실이 있었어요. 이렇게 생긴 실 혹시 기억하실까요? 네. 자, 요 실이었는데 요걸 가지고 제가 이렇게 티코스터를 떠보았습니다. 요렇게 생긴 스티치를 자스민 스티치라고 하더라고요. 되게 예전에 구매한 패키지였는데 제가 요거를 한번 이렇게 떠보았습니다.
이거는 두 겹으로 떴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제가 그때 소개해드린 실 중에 여기 푸른 색깔 그라데이션, 이렇게 하늘색과 흰색 그라데이션 되어 있는 실, 그리고 흰색과 색깔이 잘 보이실까요? 연보라색 실이 그라데이션 되어 있는 게 있었어요. 연보라색이. 그래서 이 두 가지 실에서 한 가닥 한 가닥씩 뽑아서 이렇게 두 가닥으로 티코스터를 만들었어요. 네, 이렇게 티코스터를 만들었는데 자스민 스티치는 전 처음 해봤어요. 되게 어렵다고 알고 있었는데 저는 그 바늘이야기 채널에서 김대리님 영상을 참고해서 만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좀 낯설고 어렵나 싶었는데 막상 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쉽고, 그리고 이렇게 모양도 너무너무 예쁘게 잘 나오니까 되게 재미있더라고요. 혹시나 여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전에는 원래 패키지라서 영상이 비공개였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영상이 공개 영상으로 되었기 때문에 이런 실만 있으시면은 얼마든지 따라서 자스민 스티치 티코스터를 떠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실에서 각각 한 가닥씩 뽑아서 코스터를 3개나 떴어요. 3개나 떴는데도 지금 실 남은 양이 여기 보시면 완전 새 실이랑 남아있는 실 양이랑 크게 차이가 나지 않죠. 네, 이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티코스터 굉장히 많이 뜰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7개, 6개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너무 예쁘고 부드럽고 재미있게 뜰 수 있는 티코스터, 이렇게 한 가지 먼저 첫 번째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은요, 제가 가방을 떴어요. 가방 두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자, 여기 첫 번째로 보여드리는 가방은요, 여기 바늘이야기에서 구매했던 네오놀릭 데일리 네트백 패키지입니다. 아이고, 끈이 막 꼬였네요. 자, 제가 그때 바늘이야기 연희점에 갔다가 거기서 흰 색깔로 된 요 제품 샘플을 보고 너무 가볍고 예뻐서 엄청 반했었거든요. 아마 제가 바늘이야기 연희점 갔던 영상에도 나와 있을 거예요. 너무 예뻐서 요거를 패키지를 바로 구매를 했었어요. 그리고 실이 되게 탄성이 좋아요. 탄성이 이렇게 짝짝짝짝 늘어나는 실이어서 패키지 이 가방 뜨기에 굉장히 적합한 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뜨고 나면은 여기도 지금 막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탄성이 되게 좋고요. 그리고 실이 무엇보다 좀 가벼운 느낌이 들었어요. 가벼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코바늘 4호로 요걸 떴고요.
여기 안에다가 아무래도 구멍이 숭숭숭 나 있기 때문에 이너 파우치를 넣어가지고 다니면은 되게 예쁘게 들고 다니실 수가 있어요. 저는 사실 이거 <laughs> 뜨고 나서 열심히 신나게 들고 다니다가 끈이 뚝 떨어진 거예요. 제가 여기 끈 붙이는 부분을 제대로 못 붙여가지고 뚝 떨어져서 한동안 봄에 잘 들고 다니다가 이게 떨어진 이후로는 사실 <laughs> 이거 보수하는 게 너무 귀찮아서 잘 안 들고 다녔어요. 그래도 일단 되게 예쁘고 가볍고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입니다. 이렇게 이너 백 넣어가지고 다니면 너무너무 예쁘게 잘 들고 다닐 수 있어요. 크기도 많이 크지 않고 딱 적당했어요. 근데 패키지에는 아마 네오놀릭 실이 세 볼이 있었을 거예요. 세 볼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 제 손땀에는 얘가 조금 뭐랄까 얘가 좀 모자랐어요. 끈을 들어가려고 하니까 요 실이 좀 모자라더라고요. 그래서 한 볼을 더 구매했어요. 로트 번호가 맞는 게 없을까봐 좀 몇 달 지난 상태라서 걱정을 했었는데 마침 로트 번호 맞는 게 있어서 이렇게 잘 구매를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가방 끈이 뚝 떨어졌을 때 이걸 잘 <laughs> 보수를 하기보다 제가 차라리 새로운 가방을 하나 더 뜨자 해서 뜬 가방이 있습니다. 자, 그동안 떴던 작품 중에 세 번째 작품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마 유튜브에서 워낙 히트쳤던 <laughs> 영상이라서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요거는 코튼 텐으로 뜨는 조그만 네트백이었어요. 아주 쉽게 뜰 수 있는 네트백 영상이었습니다. 자, 이거는 바늘이야기의 코튼 텐 실로 떴고요. 10호 코바늘로 떴습니다. 제가 10호 코바늘은 처음 잡아보기도 하고 요거를 뜨기 위해서 10호 코바늘을 구매를 했었거든요. 되게 굵더라고요. <laughs> 되게 굵고 되게 좀 뭐랄까 뜨는 감이 좀 되게 많이 낯설었던 기억이 나요. 네. 근데 또 재밌는 게 되게 숭덩숭덩숭덩 이렇게 빨리빨리 빨리빨리 떠지니까 너무 재미있기도 하고 성취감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네트백이 정말 정말 실용도가 높았던 게 크기도 되게 뭔가 되게 아담하니 예쁘죠? 아까 백에 비해서 뭔가 조금 더 크기가, 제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크기가 훨씬 작죠? 크기가 좀 작기도 하고 제가 체구가 작은 편이기도 해서 여름에 가볍게 소지품 넣어서 들고 다니기에는 이 네트백이 너무너무 편했어요. 네. 그래서 정말 이번 봄에는 저 네온홀릭 네트백을 들고 다녔다면 이번 여름에는 정말 이 가방을 많이 들고 다녔어요. 손잡이도 되게 되게 튼튼하고 얘는 제가 들어보니까 안에 특별히 이너 파우치, 이너백을 넣지 않아도 편하게 잘 들고 다닐 수 있어요. 여기에다가 제가 휴대폰 넣어 다닐 때도 있고 가볍게 뜨개 하러 나갈 때는 뜨개랑 관련된 거 가볍게 넣을 수도 있었어요. 물론 큰 의류 작품 같은 거는 넣지 못하지만 작은 소품 같은 거는 넣어서 들고 다닐 수 있었어요. 네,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지금까지 세 가지 뜬 것들을 소개를 해드렸어요. 이제는 제가 의류를 좀 소개를 해볼게요. 의류는 큐뮬러스티입니다. <laughs> 발음도 어렵네요. 네, 요거는 쁘띠니트 도안으로 뜬 제품인데, 요것도 바늘이야기 그때 연희점 갔을 때 구매했던 거예요. 그때 아마 제가 장바구니에 담는 거 아마 영상 보신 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제가 요거를 구매를 했었어요. 자, 이 패키지는 이 코튼 미니콘이라는 바늘이야기에서 나온 면사를 이용해서, 면사 아마 두 콘이었던 것 같아요. 두 콘을 이용해서 이렇게 떴었습니다. 두 콘을 이용해서. 사이즈는 제가 가장 작은 사이즈를 떴고요. 도안상에 요거 아마 바늘이 몸통은 3.5mm, 그 다음에 요런 소매나 마무리 부분, 아이코드 마무리 부분은 3.25mm로 떴던 것 같아요. 원래 3mm 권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쓰는 그 치아오구 컴플리트 세트에 3mm가 기본으로 안 들어있어요. 대부분 <laughs> 추가 구매를 해서 쓰시는데 제가 <laughs> 귀찮아서 구매를 안 하고 있는 상황이라 그냥 제가 그때그때 상황 따라서 3mm 바늘로 떠야 할 때는 3.25mm로 뜬다던가 2.75mm 바늘로 뜬다던가 하면서 대체를 해서 뜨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아이코드 마무리를 처음 해봤거든요. 근데 되게 귀엽고 동글동글동글동글 너무 예쁘죠? 처음 해봐서 막 <laughs> 손땀은 막 난리가 났는데요. 그래도 되게 예쁘게 동글동글동글 너무너무 귀엽게 마무리가 잘 되었습니다. 그리고 코튼 미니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굉장히 핫하기도 했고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이슈도 많았던 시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떠보면서 느낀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처음에 스와치를 떴었어요. 스와치를 떴는데 처음에 뜰 때는 괜찮은가 싶었는데 사실 여기 보이실까요? 약간 세탁을 하고 말리는데 약간 이렇게 틀어진 게 좀 보이는 거예요. 살짝 휘어짐이 보이죠? 그래서 이게 휘어짐이 굉장히 심하다고 해서 스와치를 뜨고 조금 걱정을 했어요.
스와치를 뜨고 나서 이거 괜찮을까? 세탁을 하고 나니까 세탁을 하고 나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하고 말려줬는데도 여전히 좀 이렇게 휘어짐이 더 있더라고요. 좀 걱정을 하기는 했었어요. 걱정을 하긴 했는데 또 막상 의류를 뜨고 나니까 또 그럭저럭 제가 조금 이렇게 그렇게 막 예민하지 않은 편이라 그런지 그렇게 심하게 틀어졌다는 느낌은 안 들었었거든요. 아마 보시는 분에 따라서 조금 다르실 것 같기는 해요. 그랬고 그 다음에 또 이슈가 됐던 게 그 털날림 있었잖아요. 털날림. 그래서 제가 이걸 떠봤는데 분명히 털날림이 좀 있기는 한 것 같아요. 아마 조금 색상 따라서 편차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제가 떴던 요 피치 컬러거든요. 코튼미니콘 피치 컬러. 이 피치 색상은 아주 많이 날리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좀 뜰 때 조금 코가 간지러울 수도 있겠다는 약간 간지러웠거든요. 약간 간지럽기는 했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스와치를 세탁을 했을 때 정말 이렇게 물 받아놓고 조물조물 세탁을 하는데 잔털이 정말 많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헉, 이거 괜찮을까? 하고 <laughs> 생각을, 걱정을 했던 기억이 있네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기 많은 분들이 요거 많이 말씀을 하셨었는데 무엇보다 그 계절감이 좀 애매하다는 거? 네, 계절감이 좀 애매했어요, 솔직히. 생각보다 편물이 좀 두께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면사이고 촉감도 되게 좋아요. 촉감 너무너무 좋고 좋은데 계절감이 좀 확실히 애매하긴 해요. 차라리 조금 여름에 입기에는 좀 너무 더울 것 같고 약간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갈 때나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갈 때 정도에 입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네. 저는 요거 게이지는 어떻게 나왔냐면요. 제가 이제 게이지 택도 이렇게 해놨어요. 요거 아무튼 뜨개 쓰신 분이 이렇게 만들어서 공유해 주신 걸로 이렇게 게이지 태그를 만들어 봤어요. 저는 세탁 전에는 바늘은 한 겹 3.5mm로 떴을 때 세탁 전에는 24코 31단이었고 세탁 후는 24코 33단이었어요. 그래서 조금 단 수축이 약간 있는 정도? 그 외에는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크게 게이지 낼 필요 없이 계산 따로 할 필요 없이, 그리고 도안이랑도 아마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도안에 적혀있는 대로 쭉 떴던 것 같습니다.
요거는 아마 내년에 한 번쯤 입어보지 않을까 싶은데 뜨는 동안은 굉장히 재미있었지만 아무래도 손이 많이 갈 것 같지는 않아요. 되게 애매해서 조금 계절감이. 그리고 요거를 뜨고 스와치 뜨고 이 옷 한 벌 뜨고 그 다음에 요만큼 남았어요. 요만큼 실이 남았습니다. 생각보다 좀 꽤 남았어요. 네, 이렇게 남았다는 거. 자, 지금까지 여기 Cumulus tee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제 그 다음 마지막 옷 한번 소개를 드릴게요. 마지막 옷은 여기 있는 이 콘과 관련이 있는 옷입니다. 혹시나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 수 있으시겠지만 제가 준비한 옷은, 완성한 옷은 바로 여기 코튼미니콘으로 만든 모티브 tunic입니다. 모티브 tunic. 옷이 잘 보이실까요? <laughs> 자, 이렇게 코바늘로 뜬 옷이에요. 코바늘 모티브를 연결해서 뜬 옷입니다. 이거는 코튼미니콘 아이보리 컬러고요. 코바늘 도안상에는 코바늘 6호를 권장한다고 되어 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5호로 떴습니다. 5호로 떴고요. 이 옷도 역시 제가 그 바늘이야기 매장을 갔다가 너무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이 옷이 너무 예뻐서 그때 초반에 딱 갔다가 앞에 걸려있는 걸 딱 보고 아, 저거는 무조건 사서 떠야겠다 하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패키지를 구매하게 됐는데 일단 난이도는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쉬운 편인 것 같아요. 굉장히 쉽기도 해요. 여러 가지 코바늘 소품 몇 번 떠보셨으면은 웬만해서는 누구든지 다 뜰 수 있는 난이도의 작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요거 코튼미니콘 두 콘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패키지였는데요. 도안에는 이 모티브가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네 줄까지만 되어 있고 바로 이렇게 고무단이 들어가는 거였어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너무 옷이 좀 많이 짧은 거예요. 많이 짧아서 저는 한 단을 더 추가했어요. 그래서 합쳐보시면은 고무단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응? 고무단이 아니라 모티브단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 다섯 단 요렇게 떴습니다. 다섯 단 뜨고 나니까 다섯 단 떴고 그 다음에 조금 변형한 게 있다면 허리에 있는 이 고무단 있죠? 이 고무단은 이 허리 둘레에 맞게 적당히 뜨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그 도안에 표시되었던 그 둘레 길이 이렇게 여기는 띠를 따로 떠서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모티브까지 연결 다 하고 그 다음에 고무단을 띠로 쭉 떠서 연결을 하는 작품이었는데 제가 사실 요거 한 단을, 모티브 한 단을 더 뜨면서 실이 모자랄까봐 이 고무단을 좀 길이를 짧게 떴어요. 길이를 좀 짧게 떠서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단 더 뜨고 마무리 다 하고 나니까 실이 정말 <laughs> 여기 보이시죠? 딱 요만큼 남았어요. 지금 거의 안 남았어요. 거의. 모티브 한 단 더 뜨고, 참고로 5호로 모티브 한 단 더 뜨고 이렇게 남았습니다. 아마 6호로 뜨면은 조금 실이 모자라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자, 이걸 뜨면서 정말 정말 예쁘고 쉽고 좋았는데 여기 그리고 이런 디테일도 너무너무 예뻐요. 여기 이런 소매에 보면 이렇게 예쁘게 디테일이 좀 들어가 있죠. 이렇게 뿅뿅뿅뿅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목 부분에도 이렇게 뭔가 이렇게 왕관처럼 예쁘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너무너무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쁜데 코바늘 의류는 이런 모티브 연결해서 하는 거는 정말 놀랐던 게 정말 실 정리가 와우, 실 정리가 어마어마했어요. 왜냐하면은 모티브 하나를 뜰 때마다 여기 시작하는 부분 가운데 매직링 부분에서 실이 남죠? 실꼬리가 나오고 마지막에 모티브 하나 다 뜨고 나서 꼬리실이 하나가 또 남아요. 그럼 모티브 하나당 그 정리해야 되는 실이 두 가닥이 되는 거예요. 시작 부분 하나, 끝 부분 하나. 근데 모티브를 이렇게 많이 떠서 다 연결을 하니까 하나당 실, 여기 안에 실 정리할 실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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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많았어요. 한 이 정도 떴으니 정리한 실이 한 100가닥 정도는 됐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저는 원래는 대바늘 의류를 뜰 때는 실 정리를 정말 마지막에 밀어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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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놨다가 하기 싫은데 하기 싫은데 하기 싫은데 하면서 마지막에 밀었다가 밀었다가 했는데 얘는 실 정리할 게 너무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밀어놨다가는 나는 절대 못할 것 같아. 실 정리 절대 못해서 못 입을 것 같아. 그래서 실 정리를 좀 이렇게 한 모티브 한 줄 뜨고 한 줄 뜨고 실 정리하고 한 줄 뜨고 실 정리하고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 그렇게 하니까 그래도 좀 이렇게 실 정리가 다 하고 나니까 요 정도로 이렇게 마무리가 좀 잘 되더라고요. 아마 몰아서 했으면은 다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직도 사실은 여기 띠 연결한 부분의 실 정리가 아직 요렇게 좀 남아 있습니다. 하다가 요때 마무리 좀 남아있기도 하네요. 그래도 어쨌든 이 모티브에 있는 실은 다 정리를 했다는 거. 네, 제가 다 해냈습니다. 쉽지 않은 여정이었어요. 그리고 이 코튼 미니콘의 역시 큰 단점은 역시 계절감이 좀 애매하다는 거. 이게 그 패키지에는 코튼 탑으로 뜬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코튼 미니콘으로 뜬 것도 있더라고요. 같은 디자인인데 근데 다들 리뷰들이 계절감이 좀 애매해요 라는 얘기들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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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았어요. 그래서 저도 제가 생각하기에도 정말 예쁜데 정말 예쁜데 이렇게 구멍이 숭숭 뚫려있는 반팔인데 여름에 입을 수 있을까? 하는 <laughs> 생각이 좀 들긴 했어요. 근데 일단 보시다시피 너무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laughs> 매장 가자마자 꽂혔던 옷이라서 후회는 없어요. 후회는 없습니다. 요것도 제가 아까 Cumulus tee도 그렇고 요것도 착샷 마지막에 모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동안 떴던 것들 이렇게 정리를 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제 슬슬 뜨개의 계절이 돌아오기 때문에 제가 지금 뜨고 있는 것 중에 노프릴 스웨터가 있어요. 노프릴 스웨터 이제 소매 분리하고 소매도 좀 많이 떠내려갔고 이제 고무단 좀 하고 있습니다. 그거 보여드릴 거고 그 다음에 캐시미어 목도리 보여드릴 거고 여기 지금 입고 있는 포근꽈배기 가디건 또 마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 영상 제가 열심히 또 준비해서 돌아올 테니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